예, 안녕하세요. 이월 십팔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도 우리들은 힘차게 또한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살아갑니다. 정말 날마다 날마다 내 삶을, 우리들의 삶을 살아가는 모습, 또 하나님의 거룩함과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 할수록 정말 내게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져야지. 정말 나의, 내가 사로잡힌 그런 어떤 노예, 또한 내가 할 수 없는 그런 무능력한 것들을 하나님의 거룩함을, 하나님의 의를, 또한 이 사랑을 하고자 할 때 더욱더 우리는 그 심각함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사랑하고 싶어도 사랑하지 못합니다. 또한 이것이 사랑이 아닌 줄 알면서도 그 사랑이 아닌 것을 붙잡고 미움, 시기, 질투 가운데 살아갑니다. 분명히 그렇게 살아가면 그러한 마음을, 그러한 나쁜 것을 가지면 자기 삶도 나빠진다는 것을 알면서도 우리들은 어쩔 수 없이 그것에 어찌 보면 눌려서, 어찌 보면 자유 없이 정말 마음껏 사랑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많이 보게 되어집니다. 저의 삶에서도 그렇고요. 또한 많은 친구들 부부관계라든지 아니면 다른 그런 어떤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전해 듣고 또 볼 때, 와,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되겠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들의 마음에 정말 깨어진 그 부부관계에, 가족관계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여서 저들의 마음이, 저들의 눈이, 저들의 정말 어떤 입술이 정하여져 아름답게 변화되어져 서로가 서로를 축복해 줄 수 있는 그런 축복의 도구로 그런 관계가 되어지기를. 그래서 오늘도 우리들은 무릎 꿇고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며 내 마음속에, 내 입술에, 내 생각 속에 임하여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간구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 모두는 정말 포로된, 속박이 되어진, 어찌 보면 진실한 사랑을 하지 못하며 살아가는 그런 안타까운 존재입니다. 사랑을 하더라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이 아닙니다.
정말 순수하고 온유하며 오래 참으며 시기하지 않으며 질투하지 않으며 의를 진리 가운데 기뻐하는 그러한 사랑이 아니라 더러운 이기적인 욕망으로 가득 찬 내 것을 앞세우는 또 참지 못하는 그러한 사랑을 <clears throat> 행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삶에서 사랑하지 못하며 살아가는 이 삶에서 구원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 땅에 오셔서 이 죄로 인하여서 진실로 사랑하지 못하는 우리들을 구원해 내어주실 그 구원자, 해방자. 그래서 내 마음의 정함을, 더러운 것을 물리쳐 깨, 어, 씻어주셔서 깨끗한 것을 주시며 또한 내 마음, 내 생각들, 내 입술들을 그 진실한 사랑 가운데 진실한 사랑을 알고 깨달아 행할 수 있도록 해주실 그 구원자가 이 땅에 오셔야만 되는 것이죠. 그것이, 그분이 누구입니까? 그 구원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이사의 말씀, 주의 성령이 내가 임하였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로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자, 영적으로 이것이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인데 그 영적인 것이 이 세상 사람들의 관계에서 나타나는 것이 무엇으로 볼 수 있다면 관계입니다. 사람과의 관계, 사랑을 하지 못하는, 정말 진실한 사랑에 굶주린 그 사랑을 하지 못한, 자유를 갖지 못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들에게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하나님의 기름을 기름 받음, 기름 받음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대사로서, 하나님의 메신저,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왕으로서 이 땅에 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셔서 그 삶을, 그 생명을, 그 피를 흘려주심으로 말미암아 완전한 희생 제물 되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러한 자유를, 그리고 보게함을, 그리고 자유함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실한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속박하였던, 나를 억눌렀던 시기와 질투와 미움의 어둠의 그 세력이 물러감으로 내가 자유를 얻음으로 이제는 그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의 진실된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되어주고 알게 되어줌으로 한 영혼을, 나의 아내, 남편을, 자녀들을 그 진실한 사랑으로 사랑하게 되어졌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구원이죠. 물론 천국 가는 것이 구원입니다. 종말적인 구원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세상에서 우리가 구원을 얻었다는 것, 구원 얻어 살아간다는 그 삶은, 그 구원 얻은 그 증거는 무엇인가? 진실한 사랑 가운데 내가 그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을 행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진 것이죠. 우리들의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정함이, 그래서 온유함을 가지고 오래 참음을 가지며 진리와 함께 그리고 그 의를 기뻐하면서 사랑을 할 수 있게 되어졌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구원을 얻어 그전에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박해하는 그러한 사울에서 이제는 정말 사람들에게 진리를 알려주며 그 사람들을 진실되게 바르게 사랑할 수 있는 바울로 바뀌었잖아요. 그것이 구원받은 모습입니다. 우리들의 삶에서도 현재적인 우리들의 구원을 경험한다라면은 분명히 내가 어제 사랑하였던 모습, 이기적인 시기와 질투를 가지고 사랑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들은 진실된 사랑을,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나와 있는 그 사랑, 정말 온유하고 오래 참으며 시기하지 않으며 질투하지 않으며 의 안에서 의를 위하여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들이 되어진 것입니다. 이게 축복이죠. 이게 하늘의 신령한 모든 복을 얻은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이 삶에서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이 되어진 것입니다. 아내가 남편이 정말 잘못을 하였을지라도 그 영혼을 보고 그 더러운 그 잘못된 그 죄들을 알고 용서하며 그 영혼이 그 죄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그들 자신도 죄 때문에 고민하며 죄책감 때문에 고통당하는 그러한 아픔을 이해하고 그것을 잊고 새롭게 설 수 있도록 깨어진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죄 졌다라고 그냥 무시하고 그냥 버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정말 우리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수된 우리들을 위해 죽으신 것처럼 나도 그렇게 사랑할 수 있게 되어진 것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우리는 보통 사람들이 말하는 그러한 사랑을 하며 살아가지 않습니다. 보통 사람의 사랑이라면 죄에 대해선 정죄를 하고 발로 차고 돌아서는 것이 보통 사람의 사랑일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얻은 우리들의 사랑은 정말 하나님의 사랑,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그 죄를 씻을 수 있는, 하얗게 해줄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들은 용서하며 회복시키며 생명을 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들의 삶에 넘쳐나는 그 사랑을 우리들은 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 남편을 복음을 전하러 간 그 <clears throat> 종족들이 자기 남편을 죽인 그 원수들, 그들에게 찾아가 또 사랑을 실천하는 그 선교사의 부인, 그러한 모습들이 바로 사람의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어날 수 있는 사랑이죠. 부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서도 이 놀라운 사람의 사랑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이, 그 진실한 사랑이, 능력의 사랑이 넘쳐나서 생명이 넘쳐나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